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이넥스의 유지선 차장입니다. 어, 신발끈 조이기 이번 시즌 삼에서는요, 이제 성공적인 이제 글로벌 임상시험, 어, 특히 에프디에이 승인을 위해서는 이제 임상시험 계획을 어떻게 어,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목차인데요. 의료기기의 이제 국내랑 또 미국의 허가 현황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제 성공적인 글로벌 임상시험을 위해서는 에프디에이 pre-sub를 어떻게 진행을 할 수 있고 또 활용을 할 수 있고 또 이를 통해서 이제 얻은 저, 저희가 얻은 어, 임상시험 계획 또 계획서에 대한 이제 트렌딩한 피드백들은 무엇인지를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천이십사 년을 좀 돌아보고자 이제 의료기기 허-, 허가 현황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아까 대표님께서는 이제 시장 사이즈로 이제 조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좀 허가 건수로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십구 년 때 이제 코로나 이후로 이제 아이브이디를 위주로 이제 국내 제조사들의 어, 의료기기 허가 건수가 어, 이천이십일 년을 좀 기-, 기점으로 약간은 주-, 주춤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다시 증가 추세로 이제 바뀌었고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증가 추세로 이제 바뀌게 된 바탕은 어, 의료용품의 이제 꾸준한 성장도 있었고 또 소프트웨어의 이제 가파른 성장이 주였습니다. 어, 예를 들면은 이제 소프트웨어로 분류되는 의료기기의 이제 허가, 인증, 신고 건수가 한 오 년 사이에 여섯 배 이제 급증하는 트렌드를 보였고요. 어, 이는 이제 임상 시험 건수에서도 이제 반영돼서 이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 어, 소프트웨어 관련 임상 승인 건수가, 어, 사십팔 건에서 약 두 배인, 어, 백삼 건으로 이제 증가한 것으로 보였고요. 그래서 약 근 이, 삼 년간의 국내 의료기기 임상 시험의 이제 기기 품목별 이제 분매, 분배 이제 퍼센트도 이제 많은 변화를 이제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 허가 현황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으니까 이제 오늘 주제인 좀, 어, 글로벌한 허가 실적은 어떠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글로벌 시장 진입에 대한 현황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요. 자료의 한계가 있어서 좀 에프디에이로 이제 국한할 수밖에 없었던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연도별로 에프디에이 이제 파이브 텐 케이 clearance에 대해서, 어, 에프디에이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한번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어, 국내 제조사의 이제 clearance 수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꾸준한 증가를 이제 보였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제 파이브 텐 케이 전체, 이제 전 세계의 제조사의 전, 어, approval 수에 비해, 비하, 대비해서 국내 제조사의 퍼센트가 약 한 칠 퍼센트에 다다르는 이제 분포를 보였습니다.
어, 치료 분야는 이제 치과, 영상의학과, 일반, 또 성형외과, 정형외과 순으로 이제 다양한 분-, 분야의 기기가 이제 있었고요. 어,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런 숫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 조금 의미 있는 좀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파이브 텐 케이 방법으로만 조금 진출했었던 것과는 달리, 어, de novo, 즉 이제 새로운 기술의 안전성과 유효성을 좀 종합적으로 검토한 후 이제 최초 승인을 받는, 어, 그런 형태의 이제 approval이 이제 두 건이나 이제 진행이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오 년 동안의 허가 트렌드, 또 이 두 건의 이제 de novo 승인을 통해서, 어, 국내 의료기기 산업의 이제 글로벌 경쟁력이 강화되었다, 뭐 입증되었다, 이런 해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 자리에 계신 이제 모든 분들의 이제 노력과 수고의 이제 결실을 조금 반영한 수치인 것 같아서 많은 노고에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성공적인 글로벌 임상 시험을 위해서 이제 pre-submission, 에프디에이 pre-submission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어, 먼저 조금 그림으로 시작을 하면 우리나라 속담에서는 이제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건너라 뭐 이런 말이 있는데요. 이와 비슷한 맥락이지만 어느 정도의 리스크가 조금 더 가감, 감, 더, 어, 가미된 말, 말인 것 같은 이제 look before you leap. 그러니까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즉 뛰기 전에 어디로 뛸지 한번, 어, 보고 내가 뛸 수 있는 거리인지 높지는 뭐 낮은지는 않은지 등의 이제 판단을 하고 이제 수행에 옮겨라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의료기기 마켓 액세스, 허가 승인 인증에 대해서도 이제 어느 정도의 판단 기준을 이제 제공하면서 이제 가시화를 돕는 제도, 제, 제도들이 있는데요. 이제 각 국가에서도 기기의 시장 접근을 좀 도움을 주고자 이런 제도가 생겼습니다. 어, 각 나라별 또 지역별 시스템을 조금 소개시켜 드리면 이제 우리나라에는 이제 사전 검토 제도도 있고, 뭐 그래서 허가 신고 승인에 대해서 자료를 작성 기준에 대해서 이제 검토를 받을 수가 있고요. 또 사전 상담을 통해서 또 개, 개발의 이제 효과성, 신속한 시장 진입을 좀 도움을 주고 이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 유럽에서는 이제 이유 차원의 이제 공식적인 루트는 뭐 지원 제도는 없지만 각 국가별로 이제 competent authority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제공하는 제도가 어, 있고요. 또 아시다시피 이제 notified body를 어느 정도 사용해서 어, 상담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어, 이제 미국은 이제 pre, 어, 에프디에이 pre-submission이라는 이제 확립된 시스템을 통해서요, 이제 규제 승인 계획, 시험 계획, 또 임상 시험 등에 대해서도 이제 공식적인 이제 피드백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럽보다는 미국이 상대적으로 좀 투명한 제도를 조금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어, 에프디에이 제도를 위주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프디에이 pre-submission이라는 건 어떤 것일까 조금 소개를 드리면은요, 이제 Q-submission이라는 이제 시판 전 제출을 위한 여러 프로그램 중에 이제 하나입니다. 그래서 pre-submission은 이제 효율적이고 이제 투명한 검토와 이제 전반적인 과정을 조금 지원을 해주고요. 또 사-, 서면 답변, 또 회의를 통해서 질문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을 합니다.
어, 제공하는, 그러니까 제출하는 문서 또는 제품에 대해서 이제 평가의 목적은 아니고요. 이제 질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가이드를 줄 수 있는 제도고, 이제 법적 효력이나 뭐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어, 이 제도를 이제 활용할 때 이제 타임라인이 더 길어질 것 같다, 뭐 이런 가, 마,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시는데요. 사실 guidance를 조금 받으면서 이제 헛된 노력보다는 이제 필요한 부분에 더 포커스를 이제 맞출 수 있어서 오히려 더 시간적으로 또 비용적으로 이제 절감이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규제 경로를 좀 명확하게 확인을 받을 수 있고 기술적 검토를 좀 바-, 어, 받을 수 있는 기회, 또 승인 가능성을 높일 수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이제 제출 서류 준비의 요구사항을 조금 명확히 할 수 있다는 점, 특히 임상 자료에 대해서 이, 이런 부분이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전반적인 타임라인과 흐름인데요. 이제 시간 관계상 이 부분은 좀 넘어가고요. 이제 슬라이드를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pre-submission을 좀 잘 활용할 수 있는 팁을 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든 문서는 완결한 문서로 제출이 되어야 되고요. 뭐 이는 어느 정도의 성의의 표시도 있겠지만, 어, 다시 사실 뭐 프로토콜이나 시놉시스를 부분적으로만 이제 제출을 하다 보면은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제 질문들이 많이 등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에이전트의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완성된 이제 자료가 필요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또 이제 명확하고 간결한 자료 제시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질문은 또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하는 것이 또 중요하고요. 또 많은 질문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어느 정도의 정해진 양이 있기 때문에, 어, 이를 규정이나 guidance를 통해서 이제 확인할 수 있는 정보는 아닌지 한번 더블 체크를 하시고 이제 효율적으로 이제 접근을 해, 하시는 것을 이제 권고드립니다. 또 이제 미팅은 이제 face to face도 이제 가능을 하고요. 또 리모트, 뭐 비대면도 가능을 합니다. 뭐 한 시간이나 삼십 분 정도로 이제 짧게 이렇게 정해진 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질문의 중요도에 따라서 이제 시간을 적절히 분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이 정해진 시간에 이제 미, 미팅이 끝나는 것이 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질문들을 좀 앞으로 배정을 하고 이제 논의 없이 어느 정도 이제 서면 피드백으로 이해가 가능한 부분들은 이제 후반부로 배정을 하는 그런 전략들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회의록을 작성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작성만을 위해서 참석하시는 분도 이제 있으면 좋겠고요. 또 요즘에는 이제 녹음을 이제 사전 동의를 통해서 이제, 어, 동의를 하시면 녹음도 가능한 부분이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미팅 중에 논하시고 녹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메인일 것 같아요. 어, 저희 이제 경험을 토대로 어떠한 이제 트렌딩한 피드백을 받았는지 좀 이제 공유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에게 가장 많이들 하시는 질문이에요. 그래서 국내 임상 데이터의 이제 사용과 관련한 내용인데요. 어, 워낙 뭐 기기에 대해서 또 질환에 대해서 특성이 너무 다르고 이제 이 부분에 따라서 이제 사용 가능 여부가 좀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 불필요한 임상 시험을 하지 않고 이제 효율적으로 계획하기 위해서는 이 토픽, 토픽을 이제 에프디에이에게 반드시 좀 질의를 한번 해보시고 진행을 하는 것을 저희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질문을 위해서는 이제 같이 제출해야 될 문서는 이제 계획서 또는 어, 시놉시스 아니면 이미 진, 진행이 된 임상이 있으시다면 이제 임상 어, 씨에스알 등, 뭐 결과 보고서 등이 이제 될 수 있겠습니다. 어, OUS, 뭐 즉 다른 나라의 자료를 이제 제출을 할 때 에프디에이에서 하는 흔한 질문이 뭐 챌린지가 있는데요. 어, 이 해당 데이터가 유에스 population을 어, represent 할 수 있느냐, 또 medical practice를 대표할 수 있느냐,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근래에 제출한 어, pre-submission을 통해서 이제 이런 질의 또 상담을 좀 많이 해봤는데 어떤 피드백을 받았는지 좀 예시를 조금 드려보면은요. 어, 다국가 임상을 할 경우, 뭐 한국, 뭐 다른 나라, 뭐 제삼 국, 미국 이런 게 뭐 multinational 임상을 할 때, 어, 피험자 등록을 이제 몇 퍼센트 이상을 반드시 미국에서 시행을 한 것, 하는 것을 이제 권고를 받은 케이스도 있고요. 여기서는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을 해라, 뭐 이런 부분을 이제 커멘트로 받기도 하였습니다. 또, 어, 만약에 이렇게 시행을 하면 이제 기관별, 어, ethnicity별 하위 집단 분석을 해서 이제 제출하는 것도 이제 권고를 받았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어, OUS 임상 자료를 이제 사용 가능하다고 화, 확인을 받았지만 미국에서 추가 임상을 좀 했으면 했, 아, 좋겠다, 이런, 이런 뭐, 어, 요청을 하실 경우도 있었고요. 또 하지만 또 반면에 어, 만약 미국에서 흔하지 않거나 또 이제 등록이 어려운 질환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OUS, 어, 자료가 가능하다, 이런 답변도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또 요즘에는 이제 세계의 다른 지역, 즉 뭐 three different region이라는 말을 조금 많이 받아봤어요. 그래서 이런 말이 좀 많이 사용되는 것 같은데 어, 미팅을 통해서 이제 구두로 이제 확인을 해보면 이제 미국 내의 distinct region의 의미는 뭐 서부, 동부 뭐 이렇게 그런 리전의 의미를 할 수도 있고요. 어, 다른 나라에서 시행하는 경우에 이런 커멘트를 받았다 하실 경우에는 이제 해당 국가의 다른 기관, 뭐 사이트, 뭐 이런 의미로 해석 가능하다라고 이제 구두 확인도 이제 해주시더라고요. 어, 또 추가적으로는 이제 소프트웨어인 경우에는 어, 오유에스로 만약에 제출을 할 때, 어, medical practice에 대한 챌린지를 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대표성에 대한 의미로 이제 사용하시는 분이나 평가자가 반드시 미국 어, board certified를 받으신 의사이시기를 이제 권고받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이제 평가 변수와 이제 샘플 사이즈 관련인데요. 어, scientific 관련한 거는 워낙 뭐 해결을 하시고 이제 접근을 하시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안 담았고요. 어, 이번 이 내용은 regulatory pathway나 아니면 약간의 특이사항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novel한 기기일 경우 뭐 de novo를 공략을 하실 때 이제 평가 변수와 이제 방법에 대해서도 워낙이나 새롭다 보니까 이에 대해서 이제 의견도 물어보고 가이드도 득할 수 있는 기회를 뭐 pre-sub를 통해서 한번 가진 적이 있고요. 또 예를 들어서 이제 표준 치료 방법이나 진단 방법에 이제 비교하는 방법, 또 이를 어떻게 의, 의학적으로 해석하고 결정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확인을 하고 논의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이었습니다. 또 파이브텐케이로 접근을 할 경우에는요, 어, 비교 대상 기허가 의료기기가 이제 승인 시 사용했었던 어, 임상시험의 일 차적, 일 차 유효성 평가 변수와 이제 동일하게 만약에 설정하지 않았다 어, 할 경우에는 뭐 일치를 해서 설정을 해서 어, 임상적 유효성과 이제 안전성을 확인받으라라고 이제 권고를 받은 경우가 있고요. 만약에 동일하게 시행하지 않는 경우에는 뭐 추가 자료나 설명을 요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 이제 특이하게 이제 체외 진단 기기의 경우에는 이제 샘플 사이즈 산출 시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식약처에서 이런 코멘트를 많이 받지는 못했지만 이제 유병률에 대한 고려를 좀 반드시 이제 필요하다라는 코멘트를 좀 받았어요. 그래서 에프디에이에서는 이제 약간 유병률에 따라서 샘플 사이즈 산출을 조금 달리하거나 아니면 이에 대해서 이제 성능 제시를 조금 요구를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내용은 이제 질문하지 않아도 이제 프로토콜을 워낙 이제 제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추가 검토 의견을 이제 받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어, 워낙 우리나라보다는 리스크 매니지먼트에 대해서 좀 그 중요시하기 때문에 그런 관련 커멘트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뭐 에러 메시지가 이제 발생할 때 이제 임상시험 절차와 결과 분석에는 어떻게 할 건지 이제 계획을 이제 클리어하게 계획서부터 이제 반영을 하라, 뭐 이런 커멘트도 받았었고요. 또 참고 표준 평가자의 평가가 불일치할 경우 어떻게 할 거냐, 뭐 재평가를 어떻게 하고 이게 bias가 안 생기게 어떻게 할 것인지, 분석 방법을 어떻게 하겠다, 뭐 이런 평가에 대해서 어, 구체적인 플랜을 제시를 하라, 뭐 이런 어, 커멘트도 받았었고요. 또 이미 진행된 연구 자료를 이제 제출을 했었을 때는 이제 참조 표준 구축을 어떻게 하였냐라고 이제 자세한 설명을 이제 요구를 받기도 했었습니다. 또 이제 성공 기준 등에 대해서는 이제 위험 이익 분석에 따라서 이제 확립해라, 이런 분석에 대해서도 설명을 할 수 있어야 한다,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커멘트도 받아봤고요. 또 이제 좀 특이한 예로는 어, 우리나라와는 달리 이제 십팔 세 이상의 참여가 이제 정해진 경우에는 이제 청소년으로 또 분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pediatric population이 이제 indication for use에 이제 포함이 될 것인지 이런 데에서 이렇게 확인을 반대로 이제 받은 경우도 있었고, 어, 씨에스알 제출을 했을 때는 이제 이에 대해서 subgroup analysis도 이제 동반을 하, 해라 이런 부분도 요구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또 이제 언어가 또 다양한 언어를, 언어를 사용하는 국가인 것만큼 이제 만약에 중요, 중요한 평가 변수가 이제 언어에 대해서 조금 이제 차이가 발생할 수 있으면은 어, 사용하는 설문지에 대해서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이제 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공적인 글로벌 임상시험은 어, 일단 기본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료기기 임상시험 수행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전문적인 설계가 필요하시고요. 지난 이 탄에서 이제 커버를 했었어요. 그래서 시간과 비용을 절감한 설계를 하심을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고, 이번 말씀드리는 이제 규제기관과 조기 소통의 피드백을 이제 일, 먼저 이제 확보를 하셔서 이제 look before you leap, 그러니까 어느 곳으로 이제 도약하실 수 있는지 약간 파악을 조금 하신 후 시행에 옮김으로써 이제 성공적인 계획을 하실 수 있겠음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에서 이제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